One day, one lesson.
네, 안녕하세요. 드러머 한웅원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cross stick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네, 이번 시간에는 그전 시간에 배웠던 양손 unison 솔로와 cross stick을 합쳐서 한번 솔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연습할 때는 네 마디는 comping하고 네 마디는 솔로 하는 식으로 계속 돌아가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연습 방법 보여드릴게요. 1, 2, 1, 2, 3, 4. 네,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8분음표를 가지고 lick들을 만들어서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빠른 템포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1, 2, 1, 2, 1, 2, 3, 4. 빠른 템포 다시 할게요. 네. 네. 1, 2, 1, 2, 3, 4. 네, 이런 사운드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8분음표를 unison과 cross stick과 킥까지 같이 사용해서 자유롭게 응용해 보시면 되고요. 다음 강의에는 이 세디단음표로 하는 솔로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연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